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코페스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이십 밀리미터 발칸 대체에 삼십 밀리미터가 아닌 사십 밀리미터가 선정된 이유, 이런 주제와 인도네시아가 해상 안보 확보를 위해서 경항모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미국이 B 이십일 스텔스 폭격기를 백 대를 도입하는 방침을 변경해서 이백 대를 도입한다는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어떤 구독자님께서 삼십 밀리미터 어헤드탄이 개발되면은 사십 밀리미터가 삼십 밀리미터로 다시 교체되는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이 채널은 단순한 무기에 대해서만 설명을 한 채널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대략 삼십 년 전에 육이오 때 활약했던 팔이사공 켈로 부대 이연길 대장을 도왔던 사람으로서 당시 영변 핵기지 기밀을 북한 장성들과 함께 완벽하게 파악했던 사람입니다. 지금 공작관 최수영인가 하는 사람이 유튜브에 나와서 전 국정원 일 차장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떠드는 것도 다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변은 공개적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오늘은 단순한 무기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해병대가 서북 도서 방어를 책임지는 부대로서 이천이십이 년 북한 무인기가 남한을 휘젓고 다닐 때 당시 새로 보급된 국지방공 레이더로 북한의 무인기를 탐지 추적은 가능했는데 이거를 격추시킬 무기체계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무기체계를 요구한 게 정확하게 지금의 지능형 사십 밀리미터 무인 방공 시스템, 이런 사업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부터 지금까지 유일하게 북한의 무인기를 격파할 수 있는 무기체계가 사십 밀리미터 주포의 복합 기능탄밖에 없습니다. 현재 사십 밀리미터 주포를 장비한 케이 이십일 장갑차는 고각 발사를 할 수 없게 만들어가지고 대공 사격을 못하기 때문에 해병대가 이렇게 주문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사업에 한화가 선정돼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체계 개발을 해서 다시 선정이 돼야만 전력화가 되는 것인데, 그 사이에 어제 말했던 시비스 투가 또 별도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냉정히 말한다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해병대가 전력 요구를 한 것이 언제 끝날지는 모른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사십 밀리미터 복합 지능탄이 그 당시에 딱 세 발 사격의 무인기를 격추했습니다. 그런데다가 복합 기능탄은 레이더의 성능과 소프트웨어에 따라서 북한의 장거리 포탄도 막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원래 삼십 밀리미터는 Gatling gun으로서 고속 발사 시스템을 이용해서 대함 근접 방어용입니다. 이거를 지금 지상형으로 개조하고 있는 것이고, 사십 밀리미터는 무인 시스템의 쌍열로 장비를 해서 발사 속도를 높이고 있고, 그래서 임무가 서로 다릅니다. 그런데 삼십 밀리미터 어헤드탄 개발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고, 아직도 씨위스 투가 개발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십 밀리미터 지능형 무인 시스템이 먼저 사업이 끝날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딱 세 발로 무인기 한 대씩 잡습니다. 그만큼 복합 지능탄이 우수한 거죠. 이런 게 군의 전력화가 되면은 북한의 무인기는 쉽사리 남한 땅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일단 탐지 추적이 완벽하게 된 상황에서 사십 밀리미터 주포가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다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시간을 끌 게 아니라 당장 전력화를 해야 되는 그런 무기체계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이야기는 인도네시아가 경항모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인도네시아는 섬나라기 때문에 해양 전력이 필요한 거는 맞지만 그걸 뒷받침할 국력이 제대로 갖춰졌는지는 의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실 한국이 자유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국방력을 갖추고 있는 나라인데 한국이 이런 경항모를 먼저 갖춰야 되는데도 인도네시아나 터키같이 산업력과 국력이 받쳐주지 못하는 나라들이 먼저 서둘고 있습니다. 요새 인도네시아가 이탈리아의 초계함을 들여오고 또 이탈리아의 경항모를 도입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데 대해서 인근 국가들이 그 귀추에 주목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다들 잘 아시고 계시는 B 이십일 레이더 첨단 폭격기를 미국이 원래 백 대 정도를 전력화하려고 했었는데 이걸 이백 대 정도로 늘려서 공군 폭격에 대한 전략을 수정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미 공군이 비 이십일을 계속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상상 이외의 놀라운 성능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 공군은 비 이십일을 글로벌 스트라이크 전력으로 역량을 키우기로 결정했다, 이런 이야기죠. 비 이십일 폭격기는 아직까지 핵 인증을 받지 못했는데 비 이십일은 미국의 삼 대 핵 전력 중에 하나로 인증을 곧 받을 것이며 글로벌 파워 투사의 최우선 순위로 인정될 것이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